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침을 여는묵상으로 금요일을 힘차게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좋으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모든 자리에 함께하사 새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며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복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심이 담긴 가르침은 사변적이지 않습니다. 진실한 가르침에는 구체적인 행동 변화가 포함되어 있죠.
그레데 교회의 사역자로 부름받은 디도에게 편지를 보내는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을 성도들에게 가르치라고 권면합니다. 이 권면은 각기 다른 성별과 다양한 세대의 성도들을 지도할 때 필요한 구체적인 지침이었죠. 바울은 디도를 향하여 나이 많은 남자 성도들에게 도를 넘지 않는 차분함을 갖는 절제와 존경받을 만한 경건과 자신을 제어하는 자제력인 신중함, 믿음과 사랑과 인내가 건강하게 발휘되는 온전함을 가르치라고 권면합니다. 절제와 경건과 신중함은 그리스도인의 귀한 덕목이죠. 성도들은 이 덕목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끊임없이 정진해야 합니다. 바울 자신도 예수님 닮는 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해 잡으려고 달려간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을 통해 고백하였죠. 바울과 같이 나이가 많은 남자 성도들 힘써 달려가야 합니다. 절제와 경건, 신중함과 온전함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우리 삶에 이루어져야 할 성화의 주제이기 때문이죠. 나이가 많은 남자 성도들에 이어 나이가 많은 여자 성도들을 향한 가르침도 전합니다. 이들을 향한 핵심 가르침은 거룩한 행실이죠. 바울은 비방과 험담, 즉 모함하지 말 것과 술을 절제할 것을 가르치라고 권면합니다. 모함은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심각한 죄입니다. 거룩한 공동체를 분열에 이르도록 만들죠. 성도는 다른 지체의 허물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어주어야 하는 존재로 판단과 정죄의 몫은 우리가 아닌 오로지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이 모함과 분열의 도구가 되지 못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더불어 술을 절제하라 권면함은 술을 많이 마실 줄 알아야 한다는 당시 시대 문화적 요구와 반대되어지는 덕목이었죠. 모두가 시시때때로 변화하는 시대 정신 앞에 휩쓸려가는 신앙이 아닌 영원히 변함없는 진리에 붙들려 거룩하고 덕스러운 행실을 살아가야 함을 오늘 디도를 통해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더하여 선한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는 젊은 여자들에게 아내의 역할을 올바로 일깨워 알게 하기 위함이죠. 바울은 젊은 여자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가르침을 전합니다. 남편과 자녀 사랑을 권면하죠. 가정의 대표자는 남편이지만 가정의 중심을 지키는 사람은 아내입니다. 시대에 상관없이 가정에서 여성의 역할은 매우 큽니다. 젊은 여자 성도는 어린 자녀를 신앙으로 돌보고 양육하는데 특별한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여성의 섬세함은 가정을 믿음으로 잘 돌보도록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사이죠. 이런 태도와 행동은 가정뿐만 아니라 세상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모범이 되기에 세상이 이들의 삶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젊은 여자 성도들에 이어 젊은 남자 성도에게는 자신을 제어하는 신중함이 강조됩니다. 특별히 바울은 지도자인 디도가 본을 보일 것을 주문하죠. 젊은 남자 중에서도 디도에 대한 바울의 기대치는 높았습니다. 사람은 들은 대로 하지 않고 본 대로 따르기 때문이죠. 디도는 디모데와 같이 젊은 사역자로서 모든 것에 관해 선한 일에 본이 되는 모습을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타내야 했습니다.
건강한 가르침에 머물러 부패하지 말아야 하고 단정함을 보여야 하며 언어를 사용할 때 흠 잡힐 만한 것이 없는 건강한 바른 말을 해야 했죠. 이럴 때 그 누구도 디도에게서 비방거리를 찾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의 입장을 취하는 대적들이 부끄러워지기 때문이죠. 한편 종들에 관해서도 바울은 가르침을 전하는데요. 상전들을 기쁘게 해야 한다 권면합니다. 종들이 쉽게 빠질 수 있는 유혹, 가령 주인에게 대들거나 주인의 것을 훔치는 일을 피해야 하죠. 이러함은 종들이 순종과 겸손한 말과 태도로 모든 일에 신실성을 나타낼 때 선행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교훈을 상전들 앞에서 빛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그리고 디도의 가르침, 그 배후에 계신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은혜가 멈추지 않고 오늘도 성도된 우리를 양육하기에 우리는 세상에서 경건하고 의롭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이죠. 경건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것, 우리의 힘으로도 안 되고 우리의 능력으로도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가 나를 온전케 세우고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동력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성도된 나를 모든 불법에서 속량하고 깨끗한 삶을 살게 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구할 때 주님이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진실한 가르침에는 변화를 열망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구원은 종착점이 아니라 성화를 향한 시작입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교회 안에 속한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에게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라 주문했습니다. 그것이 영혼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진정한 가르침이기 때문이죠. 바울과 디도를 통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각 세대와 성별의 상황에 맞는 바르고 합당한 가르침, 지도자가 먼저 본을 보이는 모습이 우리 개개인과 신앙 공동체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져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가르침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며 영광으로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금요일을 맞아 변함없이 우리를 말씀 묵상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바울을 통해 디도에게 가르쳐 주신 각 세대에게 필요한 바른 교훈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오늘 온전히 살아내기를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개인과 가정, 교회와 사회 가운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하시고 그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으로 밝히 드러나며 영광받아 주옵소서. 말씀을 살아내매 성령 안에 새 힘과 지혜와 능력을 풍성히 베풀어 주옵시고 지치거나 곤비하지 않도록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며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굳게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옳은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